몇 턴이었지? 4턴인가? 못 막자.
슬아 지금 봐봐. 이제
됐다, 니 좀 커졌다.
적의 침투조가 감지되었습니다.
게임 지금 디코 마이크가 커졌다고.
아군의 목표물을 반드시 지켜내십시오.
나 디코 마이크 손도 안 댄데?
중간에서 그만 켜줘.
너 니 폭 키우면서 커진 거 아이가?
중 반 두 개. 중폭 안 켰다니까. 방송 중폭만 켰다니까. 방송 자체에 중폭이 있어.
목소리 커졌냐? 형,
상거리.
복수급 한 거 아이가?
형 거 마이크 줄일게.
어.
형 마이크 줄인다.
응.
뭐야 어디야 이거.
아니, 개피 말고 위치.
울베다. 어느 쪽이고.
눈으로 오겠구나. 꼬라지가. 맞네?
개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누가 피일이래 했냐.
<laughs>
저거 못해서 30필은 되겠구만.
못 먹었구나. 눈 가서 한 게 없다. 어우, 안 튀냐?
아 뭐야. 중에 오른쪽.
응.
중 오른쪽. 오른쪽 있었는데? 반. 어 죽었다. 하나 둘 셋.
내 피가 너무 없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쉬어 쉬어. <clears throat> 검 하나 반인 것 같아.
뭐?
아씨 검 많다. <coughs>
한번 더.
와, 찌면 뭐야? 아,
껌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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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껌벅. 껌벅, 껌벅, 껌벅. 아, 몸삥이야, 껌벅에, 씨.
거북이 있어, 오른쪽에.
몸뽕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아, 씨발, 껌벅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응, 4점.
<laughs> 내 주먹 춤이 들어온 순간 넌 이미 사망.
나 껌 길게 갈게.
검 최소 셋이다 이거.
껌 갈게.
검 뛴 거 반.
껌벅.
반컷. 거물배 전진 안 했지 아직.
잡았어.
하나 더 있다. 검 코너.
깼어.
<clears throat>
그냥 하나.
껌 없어?
중둘.
누나 중들이야?
중둘.
말보로 죽여야지. 야, 중들.
<coughs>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, 내가 잡은 거 아니야? 멋이네.
그럼 태양 쌌는데 저 죽었네.
<laughs> 멋이야. 다시 껌 길게 할게.
아우 야스. 검둘. 검스나도 있었는데.
너 콩가? 콩가?
다 잡았어. 검 중스나 필 컷.
아, 눈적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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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보이면 죽쥬? <laughs>
아, 나 원래 껌 안 보는데, 씨.
시칼 들렸다 갑자기. 씨.
살짝 했다. 아, 나 삥. 아, 껌복에서 삥 깠다, 이거, 씨.
와, 삥샷 지렸다.
이거 껌복에서 삥 깠어. 야, 드럼 쓰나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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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어.
커트. 아, 야, 이거 검 다시 올 것 같다. 중기야. 냄새 난다. 안 나네.
<laughs> 비염이, 비염이란 소문이 있던데?
눈 다 갔노. 적배, 적배. 진짜 검 온다 이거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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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이번에 안 믿었는데, 씨, 믿을 거야.
왔다, 왔다, 왔다.
아니, 딱 총 들고 딱 점프했는데 갑자기 칼로 바뀌었어.
눈 겁나 늦.
버튼 잘못 눌러가지고.
네.
그래.
포.
어우, 야.
포 아니냐? 오래 순환
하나 더 있어. 쪼 나와, 떼끔이.
뺐다. 적배. 콩 버린다.
아이씨. 중, 왼쪽.
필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콩 하나.
쓰나야?
<coughs> 아니야, 돌려. 껌복, 꺼물도 다 조심해야 돼. 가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알겠어. 다녀와. 눈 첫 번째 바.
나 삥.
눈통 있다는데? 눈 바닥빙, 바닥빙 같다. 바닥빙 같다.
응. 나도 쌍핑 하나.
바닥빙 똑같다. 바닥빙 똑같다. 바닥빙. 야, 눈통 있다, 이거. 눈 길게도 있는데? 눈 길게.
엄마,
진아의 열매님 추천 감사합니다.
가. 아, 엘미님 어서오세요. 추천 감사합니다.
눈통앞에.
아이씨, 눈빙.
눈도 없어.
엘미님 안녕하세요. 중 오른쪽.
1분 쓰나? 1, 1분 쓰나?
야, 두 개다, 두 개다. 아, 두 개다 하나 1분 뒤
2분 쓰나?
아, 뭐야. 아씨.
하필 갈리리야.
그러게. 와, 눈 이지용도 뭐냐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열매님 반갑습니다.
눈쪽 백컷.
네.
하나 더 있는데? 적, 뭐야, 얘. 눈 적배 있다.
야, 나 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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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clears throat> 건복 쓰나 있고. <coughs>
엄마로 컷.
중 밀렸네 우리. 뒤치기 왔구나 울베.
어, 팔이 들려. 야, 적배들.
오케이. 아, 족통 들어갔다 씨.
그냥 다 간다. 뚝배기 어디야?
조다리다 기다리라.
뚝배기 어디야?
요거 몰랐지?
나 적배 쓰냐, 몰라. 조심하고.
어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다행이야. 방장 우리 편이야.
오케이. 조달 판단 지렸다.
어.
눈 박스 붙은 거 없다. 눈 둘 작아.
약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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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해. 아씨, 핑 그만.
아씨, 삥 먹었다 나.
아, 핑 그만. 그러니까.
박스 조심해리. 안 빠진 거.
빨리. 아씨, 폭 하나 존나 의미있게 쓰고 싶은데?
많아.
컵 많다고?
어, 양말이?
적배차?
아, 이거 씨, 또 불안한데 이거.
핸드폰 양말이?
야, 적배차.
아이씨 뭐야. 아, 쌤 떠도 있냐. 쌤 셋이다 이거. <coughs>
우와, 안 죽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눈 박스 안 보인다. <coughs>
이거.
야, 전진했다. 김프로.
어.
아이디 치킨인데 앞에. 죽었네.
적배 갈래, 이거 그냥?
흑배. 삥 하나. 삥 두 개.
검순 하나 있고, 검순아 둘,
중 밀렸다.
거울배 둘, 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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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색.
와, 씨, 이게 안 죽어.
몇 명?
껌벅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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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기다려봐.
깜박스 있다. 껌벅으로 줘.
홍홍 쓰나라.
거물배 갔냐?
아, 쌤 하나, 쌤 하나, 쌤 하나.
이거 나가는 건 뭐니?
쌤 어디 쪽?
몰라, 안 보여.
<clears throat>
오른쪽 구석에 있다가
야, 쌤 둘, 쌤 둘, 쌤 둘. 거기 나가.
쌤 먹는 거 보더라. 아,
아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니, 쌤 어딘지를 모르니까, 씨. 제대로 가지를 못해.
모니가 제대로 안 돼 있었어.
내가 이문 패스하면서 죽었어.
아씨. 아, 밀렸다. <clears throat>
아, 이거 할만했는데.
아, 뭐야, 이 삥. 아이씨, 뭐야. 눈통을 저기 따라오냐.
아, 적배 하나 있노.
<coughs> 적배, 어디로 갔어? 이지랄 그거?
적배 지게차 쪽에 있었어, 원래.
여기 중선생 있어. 쌤 1문 하나. 윤통 앞에 하나. 쌤 많은 거.
개핀데, 쟤? 저 개피대? 개피 죽었고.
쌤 1문이 하나 있고.
다 있어, 이게. 아, 됐다.
아, 끼었다, 처음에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걸 이렇게 힘들다고? 이게? 헐.
나 중각게?
어. 눈 둘.
얘네 적배똥 쪽에 존나 많아. 나 1번 들어오는 아, 우리 편 쌤핑 계속 미치네.
중문지 봐. 캠핑 하나? 캠핑 하나.
응?
중끝. 총갈.
중끝, 중끝.
끝. 총갈. 총갈하고 나 샘핑 까고 패스하던가 할게. 캠핑 하나?
어.
진짜 좋아. 존나 아파, 씨. 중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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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끝.
건봉이랑 건봉박스 하나. 건봉 둘이래. 뚝배기야. 1문제 하나. 쌤 기능 있잖아. 소화 안 하고.
아, 씨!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그냥 7대7까지 하자 이거 그냥.
얘가 적배 가는 게 답인데? 내가 봤을 때? 가복이 존나 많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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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.
아씨, 눈 길게 삥.
삥 두 개 있다?
빼고.
아, 양 많이.
삥 두 개 있어?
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. 삥 하나. 삥 두 개.
삥 두 개다.
있을걸. 검색신 그냥 내가 검색이 그냥 폭 하나, 폭 하나, 폭 하나.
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직 오기 전에. <coughs>
형 있다. 영환이.
검복돌 개피, 검복돌, 검복돌.
지겠는데?
검복돌, 검복돌 쓰나 개피. 왜?
아, 아씨. 영환이.
스나 들고 천천히 해야 되겠다. 어쩔 수 없다. <coughs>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여자가 여자 먹고 싶나 씨발.
검사 나간다.
응.
<clears throat> 검정 쓰나 있는데
박스?
박스 뒤에 있어. 드럼 뒤에 있다.
아씨, 뭐야. 삥 안 보이노.
검다 뒤에 있대.
내가 나도 꽁 갈게.
어, 연마 삥 두 개. 검정 봐줘. 어, 삥.
야, 껌복에 핑 두 개. 껌복에 핑 두 개.
건복 연마. 검적배 하나, 쓰나 하나밖에 없다 이거. 있어도. 있다 있다. 둘.
야, 껌적들, 껌적들. 야, 껌 해. 껌적들 둘이.
와 지나 이거.
좀 천천히 해봐. 좀 전진하고 있어. 좁은 게 하나?
아 중구 나올 건데 저거. 아 쓰나 저기 있냐. 제발. <laughs> 게임 존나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<laughs>